이거 그거야. 유저 이벤트. 음모. 아니다.
기자.
태수청탁.
물음표.
지금 오나라와의 전쟁이 코앞인데
배신. 6줄 실화인가요?
태수자리 하나를 달라.
4달러.
이거 내가 세팅한 대로 돼 있는데? 강형님께 금 1만 전을 바치겠습니다.
장문충 등판.
저가 장문 전문충입니다.
이게
기역 이응 디귿.
유저 이벤트인데 돈을 받고 매관 매직을 하는 거죠. 제가 도둑이기 때문에.
김영란법 위반.
오케이.
4달러.
풀자매님, 저 오늘 갈비찜 해주시려고요? <laughs> 받아봅시다. 1만 전으로 너무 적소. 4만 전으로 합시다.
최순실 등판.
이거 내가 바꾼 거 아니구나. 4만 전?
돈을 받고 호감도 살짝만 올려주면 후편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그런 이벤트. 4달러.
강유 이새끼, 탐관오리였어.
4달러. 4달러. 4달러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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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 4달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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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음 치읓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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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달러.
오케이.
BBK 명박이 수준 이벤트라니.
감사합니다. 4달러.
4달러 패러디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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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하지만 4달러 받았지만 연락을 안 해요. 이것은 나란 일이요! 오케이. 친밀도 마이너스 102.
먹튀 강유.
근데 저게 이제 처음에 만들어진, 뭐야?